안녕하세요, 김성일입니다. 오늘은 디폴트 옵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궁금하시는 분들도 많고 조만간 시행한다고 해서 얘기를 나눠볼 거고요. 여기 보시면 어, 이분은 마법의 연금 굴리기를 보고 아이알피를 운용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런데 디폴트 옵션에 대해서 메일을 받았대요. 그래서 증권사에서 권장해주는 상품에 무조건 가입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게 궁금하다고 하셨고요. 비슷한 얘기가 취직 중인데 은행 카카오톡으로 문자가 이렇게 온 거예요. 디폴트 옵션 관련해서 문자 굉장히 길게 오죠. 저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꼭 해야 되냐, 남편분도 물으셨대요. 꼭 해야 되냐, 안 하면 어떻게 되냐, 디폴트 옵션 상품이 뭐가 있냐, 이런 것들을 이제 궁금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한번 설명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일단 디폴트 옵션이 뭔지 간단히 볼게요. 우리말로 해서 퇴직연금 사전 지정 운용 제도라고 해요. 말이 좀 어려운데 사전에 지정한 대로 운용하는 제도란 뜻입니다. 그래서 가입자가 운용 지시라는 건 뭐냐면, 저 같은 경우 제가 직접 하잖아요. 이티에프 사구팔구 매수 지시, 매도 지시, 이걸 운용 지시라고 해요. 펀드도 마찬가지고, 이게 없으면, 없으면 관리를 못하고 있거나 신경을 못 쓰고 있는 거니까 어, 퇴직연금을 사전에 지정한 방식대로 운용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디폴트가 기본이라는 뜻이거든요. 디-, 기본적으로, 어, 미리 얘기한 대로 운영을 해주겠다, 이런 거라서 좋은 거죠. 기본적으로 좋은 겁니다. 이 대상은 전부 다는 아니고요. 디씨형, 아이알피형 퇴직연금만 대상이 됩니다. 요게 칠월 십이일부터 시행이 돼요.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죠. 뭐 지금 유월 육일이니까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아서 이제 많은 금융회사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왜 하냐? 왜 하냐면 수익률이 너무 낮아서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 보시면 미국, 호주, 영국, 한국 최근 오 년간 성과인데요. 퇴직연금 성과 뭐 칠, 팔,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요. 그런데 한국만 이 퍼센트대 성과였다. 이게 왜 그러냐면 구십 퍼센트가 원리금 보장 상품, 그냥 예금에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익률이 너무 낮다. 그래서 디폴트 옵션을 통해서, 어, 퇴직연금 수익률을 높이고 싶다. 이게 정부의 제도 취지예요. 그런데 꼭 해야 되냐가 이제 첫 번째 질문이잖아요. 뭐 문자, 문자가 굉장히 길게 오는데 꼭 해야 되냐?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되는데, 안 해도 되면 디폴트 옵션이 아닌 거잖아요. 좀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 요건 이제 한국은행 자료인데, 개별 가입자가 디폴트 옵션 상품을 지정하고 가 조건이에요. 조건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가입자가 사전에 지정한 방법으로, 그러니까 가입자가 사전에 뭔가를 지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금융회사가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시죠? 근데 현재 제도상은 가입자가 지정한 다는 게 조건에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 한국은행 자료에 보면 이런 설명이 있어요. 디폴트옵션 상품을 여타 국가와 달리 다른 나라에서는 개별 가입자가 지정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를 한 이유는 손실이 발생했을 때 네가 책임져라 말아라 뭐 이런 논란이 있으니까 금융회사나 기업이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 싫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별 가입자, 어, 개, 개별 가입자가 지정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디폴트 옵션이 사실상 아니에요. 좀 이상해요. 제도가 좀 기형적이에요. 그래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제 원리금 보장 상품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기존에 디폴트옵션 하기 전에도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과연 성과가 있을까 뭐 이런 걱정이 좀 됩니다. 결론은 안 해도 된다. 안 하면 어떤 손해가 생기느냐 질문했는데 수익률이 계속 낮아지죠. 예, 계속 낮은 수익률로 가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제 디폴트 옵션을 선택했을 때 가입할 상품이 애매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어떤 상품들이 있느냐, 크게 펀드하고 원리금 보장 상품이 있는데 이거는 뭐 기존이랑 거의 동일하니까, 펀드는 어떤 게 있느냐, 티디에프라고 해서 자산 배분형 펀드인데 은퇴 연령에 따라서 어, 안전자산 비율을 조금씩 바뀌어주, 바꿔주는 그런 펀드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장기가치 상승 추구 펀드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분산 투자 자산 배분이죠. 이것도 balanced fund라고 해서 자산 배분형 펀드를 말하고요. 엠엠에프는 이제 현금성 자산인 거고, 인프라 펀드 이런 것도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여기서 골라야 돼요. 고르거나 아니면 금융회사가 제시하는 게 있어요. 뭐 위험 성향에 따라서 뭐 성장형, 중립형, 안정형, 뭐 초안정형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각각 뭐 중립형의 두 개, 일 번, 이 번 이런 식으로 했고, 그 안에 들어가면 뭐 티디에프라든지 여러 가지 펀드들을 섞어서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어요. 제시가 되어 있어서 내가 이거 하겠다라고 하면 할 수가 있는데, 얘는 이제 아직 시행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또 답변을 달아드려 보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